안녕하세요. 분당 청솔학원에서 전략 담임을 맡게 된 곽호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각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학습 관리, 입시 관리, 그리고 생활 관리를 통해 우리 학생들이 입시에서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선생님이라 생각합니다. 재수생이 반드시 갖춰야 할 학습 및 입시 전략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재수생은 열패감에 젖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이 이번 입시에 실패했기 때문에 내가 잘 안 되고 잘 안 되었기 때문에 입시에 실패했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로만 가득 차 있어서 정작 당장 할 수 있는 일에도 집중하지 못한 채 그저 선생님의 도움이나 여러 주변 친구들의 도움만 받으려고 하는 그런 수동적인 자세에 취해져 있는 그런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런 심리적인 부분부터 먼저 이런 부정적인 요소를 제거를 한 다음에 지난 입시 결과에 비춰봤을 때 내가 잘못된 부분이 무엇이었고 그나마 나의 갖춰진 강점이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재점검한 다음에 여러 전문적인 교과 선생님, 전략담임 선생님 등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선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질문을 많이 해서 본인이 반드시 갖춰야 될 그런 학습적인 부분들, 심리적인 부분들, 그리고 최근 입시 경향을 다시 한번 살펴봐서 본인이 수시 또는 정시 지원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도움을 받는 것으로부터 전략 수립을 차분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당청솔학원은 대입을 준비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오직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게끔 필요한 입시관리, 생활관리, 그리고 학습관리를 행하는 전문적인 종합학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분당청솔학원의 힘을 믿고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험난한 재수의 길을 밝혀주는 밝은 등불의 역할을 하는 그런 분당청솔학원이라고 생각하시고 믿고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